하나, 둘, 셋. 우리가
공룡박물관 고맙습니다.
아, 왔다. <laughs> 저기 있는 공룡들 뭐예요?
아, 이건 이거는 트리케라톱스고 이건 스테고사우루스.
<gasps> 정말요?
어, 스테고사우루스는 백구십 이십 톤입니다.
오. 아, 그래요?
트리케라톱스.
<gasps> 다리 한 짝이, 오! 탄성이 있네. <laughs> 트리케라톱스 다리가. <laughs>
말랑말랑해, 말랑, 말랑, 말랑.
공룡이 무서웁니까? 공룡이 <laughs> 무섭습니까, 박시원? 공룡 사랑한다면서 공룡 거짓말이었습니까?
시원아! 어, 이거 말랑말랑. 어, 어, 트리케라톱스. 발 타. 야!
출발! 따따라따따따따. 또 이 공룡 이름 뭐예요?
아, 이건 바,
아, 파키케예요? 아, 그렇군요.
이건 벨로케.
이건 뭐예요? 벨로키랍토르. 이거는
저기 다 오베라토.
오비 랍토르. 얘는 돼지 공룡 프로토 케라톱스.
케라토. 이제 공룡말 안 해도. 아, 잠깐만! 잠깐, 인형 공이다!
주라기 박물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엄마, 이리 와봐. 우리 이거 한번 돌려보자. 엄마, 손잡고.
와, 여기 화석이 있네요. 오, 어, 깜짝이야.
나 깜짝 놀랐어.
오, 공룡 화석을 발굴하는 거예요. 네. <laughs> 상상 초월이네요. 공룡 박사님 어쩌다가 이렇게.
오, 깜짝이야.
아, 우리가 맨날 공부했던 책에서 봤던 백악기, 아, 트리아스기, 쥐라기, 백악기 이렇게 가는 거죠. 아, 여기 보다가 어디 가요? 오, 실제 공룡 뼈인 것 같습니다. 오, 토지앙고사우루스의 화석입니다.
그리고 아, 구안농, 구안농. 그리고 여기는 사우로니 폴레스테스, 폴라테오사우루스. 책에서 봤던 공룡들보다도 더 실제적이네요. 와, 와, 저 뼈 보세요. 저 얼굴이 저기 위까지 올라갔는데 대단하네요. 와, 위에, 위에는 프테라노돈의, 와, 아, 프테라노돈이 생각보다 크네요. 꿀돌님, 여기 프테라노돈이 있습니다. 저기 하늘을 보세요. 위를 보세요. 위에 하얀 뼈. 프테라노돈. 날개를 펼쳤어. 어마무시하지.
뭔가, 뭔가, 뭔가.
저기 위에 프테라노돈이 있어요.
제가 뭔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아, 그래요? 우리 그럼 한번 가봅시다. 신기한 걸 발견했대요. 가봅시다. 와, 얘 친타오다, 친타오. 이 머리에 뿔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죠? 오리주둥이의 뼈, 친타오사우루스. 그쵸? 친타오. 친타오사우루스. 써있죠? 오, 이구아노돈. 오, 진짜 이빨 뼈네요. 신기합니다. 오, 알도 발견됐고, 캄프토사우루스, 하드로사우루스 피부 흔적입니다. 오, 이렇게 생겼네요. <gasps> 우와, 람베오사우루스. 와, 람베오의 발이, 우와, 엄청나게 크네요. 프로사우롤로푸스.
뭔가 제가 또 발견했는데 빨리 와주세요.
네, 가봅시다. 오! 움직이네요. 대단합니다.
저 발견했습니다.
오비랍토르군요.
어비 나 설마 새끼를 훔쳐?
아, 근데 자기 원래는 자기 알을 지킨다고 하네요. 신기합니다. 오비랍토르의 알이죠. 일렉트로사우루스. 오, 벨로키랍토르. 그래도 오, 책에서 봤던 건 되게 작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이 미터나 되는 거 보니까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계통별로 모아놨네요. 여기서 보니까 아비미무스, 기오뎁테릭스, 그래서 오비랍토르과. 저희가 아는 게 오비랍토르과. 여기가 아니 알죠? 음. 저기네, 오비랍토르. 음, 공룡알이네요. 공룡알이 거의 주먹이랑 좀 비슷한데요. 어른의 주먹이랑, 그죠? 와우, 티라노사우루스. 천장에 닿네요.
제가 돈 뼈를 만져보세요. 빨리 보세요. 엄마 손이 여기 손을
음, 만져보라고 되네요. 그래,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떤 느낌, 느낌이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딱딱해요.
화석이 돼서 그럴 거예요, 아마. 옆에 있는 것도 한번 만져본, 만져볼래요? 이게 진짜래요. 여기 써있죠? 진품이라고. 진품. 진짜 뼈예요, 진짜 뼈.
오, 들어보면.
퇴적물에 공룡뼈가 이렇게 묻혀있대요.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이거 공룡뼈. 퇴적물에.
제가 한번 만져.
네. 음, 사람들이 많이 만져서 그런지 맨질맨질하니 부드럽네요. 음. 와, 이 뼈 봐. 이거 누구의 뼈일까?
이건 나 알아.
사우로포드로 왼쪽 다리래.
이건 브라키사우루스.
사우로포드류, 용각류의 뒷다리래. 진짜 다리래. 와, 갈비뼈가 진짜 대단하다. 티라노 보러 가자.
엄마, 우리 이- 봐봐. 그냥 이 층에 올라가 보자.
그래서 잠깐만. 와, 얘는 뭐야? 스피노네, 스피노. 오, 깜짝이야. 응, 아저씨 화석 발굴하고 있어. 오, 아저씨들이 더 무서우네. 헉, 발자국이다. 화석 발자국. <laughs> 놀랬어요? 오, 아르케옵테릭스. 오, 굉장히 작네. 아르케옵테릭스.
와우. 고생대. 어, 옛고 날생 시대대.
엄마 빨리 와봐. 엄마 얘기하는 동물이야. 엄마 공룡 거야.
디메트로돈이다. 야, 이거 정갈같이 생겼네. 아사포스. 단궁류. 오, 깜짝이야. 오, 잡아먹었어. 오, 히파크로사우루스. 박치기 공룡 파키케팔로. 용기 내보세요. 우와, 무서워요? 탈라로스래, 탈라로스. <laughs> 프로토. 잡아먹었네. 꿀꺽. 조용히 해주세요. 공룡 깨어나고 있어요. 네, 갑시다.
무슨 싫어 싫어.
<laughs> 야, 브라키오의 머리 봐. 되게 조그맣다. 시온이 머리가 클까? 브라키오의 머리가 클까? 꿀돌이 머리와 누구 머리가 클까요? 점프해봐. 하나, 둘, 셋. 아! <laughs> 키가 엄청 크네. <laughs> 아이들이 죄다 울고 가는. <laughs> 머리. 누구의 머리일까? 올라가 보자. 꿀깨님 올라가 보세요. 바다 생물인가요? 물소의 머리네요. 물소의 머리. 오, 진짜일까? 와우, 진짜 같은데? 오, 냄새가 좀 납니다. 진짜 같아요. 오! 바다 생물들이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물고기 나라네. 물고기 나라.
거기 알아.
복지인가요? 여기 있다. 와, 일로 와봐, 오냐. 꿀꽃. 꿀끼. 꿀끼님 이거 보세요. 보석이에요. 와, 이쁘죠? 와, 이거 봐. 되게 이쁘다.
이게 보석이야?
보석이지.
음. 음. 와, 암염. 노란색 특이하다. 광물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우와, 석고? 특이하다. 음, 자수정 굉장히 이쁘네요. 또 와세야.
엄마 이것 봐봐, 진짜 신기해. 여기 이게 여기 여기 가리고 있으니까 진짜 움직여. 하나 없는데?
프레노 케팔레. 프레노 케팔레. 박치기 했던 공룡이잖아. 저쪽에 봐봐. 그래픽 나오지? 어, 둘이 만났네. 둘이 빙글빙글 돌면서 뭐랄까? 헉, 박치기! 우와! 헉, 박치기에서 죽었네. 오.
얘는 이게 무슨 거야?
여기 삼엽충이야. 이건 삼엽충이 떼로 몰려 있는 것 같아.
어디?
여기 위에 봐봐.
떼, 떼, 떼. 바퀴벌레 같아.
이거?
삼엽충을 바퀴벌레라고 하다니.
이거는 체이루루스.
이거 뭐야?
리키다목.
이거?
응. 여기 봐봐.
이키나무?
어.
이거?
저 위에 다리, 거미처럼 다리가 많다. 그치? 절주류처럼. 그치? 여기 봐봐. 시원아. 커다란. 여기 눈 들어봐봐. 아사피다목이래. 이건 아사피다목.
엄마 이거 사십 번째 그거든.
이게 언제야? 오억 오천 년 전?
옛날 얘기지.
사 층.
오, 아난구에라 엄청 크네. 야, 입 봐, 입이. 와, 입이 엄마보다, 엄마보다도 키가 더 큰데?
얘가 아마
아니, 얘가, 얘가 아난구에라, 진짜. 뒤에 있는 애. 얘는 투푹수아라고, 얘가 아난구에라.
뼈다귀를 보니 알 수가 있네.
얘가 안 사는 줄 알아?
어, 날개가 엄청 컸어. 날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얘?
아니 얘.
얘? 케찰코아툴루스? 아닌데? 아, 야, 케찰코아툴루스구나. 아, 밑에 있는 게 아난구에라.
이제 내려오지. 야, 공룡 놀이터다. 내려간다.
빨리 내려오세요. 이거 꿀돌림 여기 들어가서 티라노 얼굴에 좀 나와봐봐. 안녕하십니까. 손 흔들어주세요, 꿀띠님. 위에 있으니까 어때요? 바람이 부네요.
자, 이번에 어디를 갈까?
다리를 벌리고 해야지. 조정하세요. 양손을 잡고 두둔. 악당들아, 다 덤벼라!
준비 액션.
으아! 아! 이럴 수가. 빵에 빵 해야지.
빵야 빵야.
으.
Super power on.
아! 세상의 모든 악당들이 다 사라지겠다.
예, 슈퍼! 미사일 발사!
S 미사일 스카이 칼 두 개 합체. 그리고 이 두 개. 아이소드
악당이 나타났다.
이 싱.
칭팅! 우주의 악당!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팅팅팅팅팅.
악당 레인저.
딴 냉제가 아니.
물리쳐주겠다. 팅팅.
천당
<laughs> 한다면 출동하십시오. 으아, 어, 으, 강력하도다. 바람풍! <laughs> 강력한 한자 마법을 쓰겠다. 힘력!
나한테
강력한 힘으로 너희를 무찌르겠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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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파이어 봇 스
불화 파이어!
불고 불 물수 불미사일 발사.
요리조리 피하기. 칭칭칭. 다 피했다. 어쩔 것이냐?
돌아갈 회
슝.
여기다 S 불화살
축축축축축.
네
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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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개.
칭칭 아니야 이
그만하고 내려라.
칼이 잡지 시
내려오너라. <laughs>
사이와지. 어, 사람이 타면 옷에 얼굴이 되는 거야.
그렇지. 변신하는 거지. 로보트가 걸었으면 참 좋았을걸. 그치?
눈냉 칼손 에이스 오레
한다맨 변신 완료.
찾아 철자 칼손 찾아 이 칼 시 시 스발 미사일 뚜뚜뚜뚜뚜뚜뚜
으아! 액션이 없도다 아빠가. <laughs>
S 내 미사일 좀 해줘.
앞찬! 앞으로 나와라! 앞찬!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빨라. 일소, 일소.
얼려버리겠다.
칠,
얼음, 얼음.
나간다. 간다. 이거, 야.
하늘에 떠다니는 잠자리를 잡아라!
아. 간다.
간다, 파워!
아빠.
연, 연출을 다 하네, 연출을 다 해. 총을 쏴봐라. 받아주겠다.
나한테 쏴주지. 아빠가 아빠 있잖아.
뒤로 가라! 뒤후!
돌아갈 왜?
우, 한 바퀴 돌았다! 으, 이게 무슨 마법이냐?
너가 할때 마마마 마키스임을
강력한 힘을 불러온다. 힘력!
어디?
어, 얼고 있다. 그렇지만 나는 불화! 불꽃으로 마, 마무리하겠다. 불야! 불꽃념!
물 가면 물
에이? 팅팅.
물 돌아갈 더 돌아가 돌아갈 회.
아, 이제는 그만 돌겠다. 어지럽다. 무슨 일이신가요?
아! 더 하고 가야지.
달릴 줄 마법을 쓰다니 엄청 빠르구나. 빠른 속! 속도를 더해라! 그칠지! 멈춰! 불승!
달릴주.
달릴 추! 공룡아 거대해져라! 큰 대! 빠밤!
와! 다시 해보자. 다시 위에 올라가자, 아빠.
아, 내려, 내려. 달리. 너무 쳐가 달릴주.